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채널에서는 우주에서 가장 희귀하고 흥미롭고 무서운 천체인 블랙홀에 대해 소개한 영상이 아주 많습니다. 블랙홀은 우주의 기준으로 볼 때 그리 많지 않고요. 태양의 근처에는 하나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 태양계에 블랙홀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 지구의 위성이라면? 여러분, 여기는 Topic입니다. 이제부터 여러분께 다 말씀드릴게요. 그럼 시작합니다. 질량은 어느 정도? 먼저 개념이나 숫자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려진 블랙홀은 모두 방대한 양의 물질이 작은 공간에 붕괴되어 형성된 것입니다. 대부분의 경우가 항성, 심지어 아주 거대한 항성입니다. 천문학자들이 파악하고 있는 전형적인 블랙홀의 질량은 적어도 태양의 3배에서 5배입니다. 물론 달이 있는 곳에 그런 블랙홀이 있었다면 지구 주위를 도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지구가 그 위성이 되었겠죠. 하지만 이론상으로는 어떤 양의 물질이라도 특이점에 채워서 블랙홀로 만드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런 이유로 이제부터 영상 내에서 다룰 가상의 블랙홀은 달과 같은 질량을 갖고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런 천체는 어떻게 탄생할 수 있을까요? 어떤 이상에 의해 탄생할 수도 있고 아니면 외계인의 실험을 위해 태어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블랙홀, 더 정확하게 말하면 사건의 지평선은 매우 작습니다. 대략 0.1mm 정도가 되는데요. 지구가 빨려 들어가는 일은 없습니다. 애초에 블랙홀은 같은 질량의 천체와 같은 행동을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지구에 미치는 영향은 아주 흥미롭습니다. 텅 빈 하늘. 이런 블랙홀이 지구에 미치는 영향을 이야기하려면 먼저 간단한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밤하늘의 모습부터 시작해 볼게요. 항성질량 블랙홀은 새까만 구체 주위를 밝은 강착 원반이 둘러싸고 있어 매우 아름다운 광경을 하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도 일러스트나 SF 영화 혹은 컴퓨터 게임에서 이런 이미지를 보신 적이 있을 것 같은데요. 다만 이 이미지는 잊어주세요. 이번에 저희가 거론하는 경우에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달과 같은 질량의 블랙홀은 아주 작습니다. 강착 원반은 있지만 아주 작고 기껏해야 정기적으로 하늘에 어둑어둑한 얼룩이 보이는 정도입니다. 최악의 경우 우주시대가 시작되고 나서야 블랙홀의 존재를 깨닫게 될지도 모릅니다.
또한 일식 대신 태양 렌즈가 관측됩니다. 블랙홀의 중력에 의해 옆을 통과하는 빛은 왜곡됩니다. 그러므로 달이 태양과 지구 사이에 오면 아주 순간적으로 태양면의 희미한 왜곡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또한 달이 항성과 지구 사이에 있을 때 광원이 되는 항성은 렌즈 효과를 받아 우리에게는 다양하게 보입니다. 예를 들어 항성이 있는 곳에 몇몇 다른 항성이 순간적으로 섬광을 내뿜는 것처럼 보이거나 항성이 마치 팽창하는 것처럼 겉보기에는 약간 부풀어 보이기도 할 것입니다. 다만 블랙홀이 워낙 작기 때문에 이런 현상은 고성능 망원경으로만 관측할 수 있습니다. 역사적으로도 우리 문화는 달과 매우 깊은 연결고리가 있는데요. 첫 번째 달력은 그것이 언제 만들어졌든 아마 태음력이었을 것입니다. 달이 차고 줄어드는 주기적인 변화는 한 달만 있으면 쉽게 관측할 수 있지만 우기나 건기밖에 없는 지역에서는 특히나 계절의 변화가 있다는 것을 모른다면 그것을 계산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만약 달이 블랙홀로 바뀌어 버린다면 당연하게도 월령은 알 수 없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천문학뿐만 아니라 문명 전체의 발전이 크게 늦어지겠죠. 실제로는 시간을 밤낮으로만 측정할 수 있게 되고 신석기 시대에 와서야 1년이라는 개념을 인식할 수 있을 겁니다. 다만 이건 지구가 블랙홀의 파괴적인 영향에서 어떻게든 벗어날 수 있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거기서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아마 상당히 어렵지 않을까요? 영원한 종말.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까지 설명드린 건 근처에 블랙홀이 나타났을 때 일어나는 여러 대변동에 비하면 아주 사소한 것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달은 그 중력에 의해 지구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조수간만의 차뿐만이 아닙니다. 달은 지구 내부가 식지 않도록 끊임없이 저어주고 있습니다. 달 대신 블랙홀이 있다고 해도 여전히 지구에는 조석작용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크기가 작기 때문에 조석작용은 더 좁은 범위에 집중된 핀포인트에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더 강하게 작용하겠죠. 지구 적도 부근에서는 화산 폭발이나 지진 등의 천재지변이 간헐적으로 발생할 것입니다. 그 때문에 실질적으로 생물은 살 수 없게 되고 지구 기후에도 큰 영향이 가게 됩니다. 이러한 지질 활동에 의해 지구는 더욱 따뜻해지는 한편 화산재의 끊임없는 방출로 인해 공기 중 투명도가 저하됩니다.
즉, 지구는 어둡고 더워질 것입니다. 이런 환경에서 인류는 태어날 수 있을까요? 그 이전에 애초에 생명이 존속할 수 있을지조차 알 수 없습니다. 지구가 금성과 같은 모습이 되는 것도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또 다른 문제는 지구의 위성에서 방출되는 방사선인데요. 블랙홀, 정확히는 그 강착원반은 심한 방사선을 발생시킵니다. 이번 케이스에서는 태양풍과 달 자기장과의 상호작용도 여기에 더해집니다. 아마 지구는 다양한 입자의 끊임없는 폭격을 받을 것이고요. 지구 자기장으로 그것을 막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만약 막지 못하면 방사선의 영향으로 수십억 년 만에 지표의 물은 모두 분해됩니다. 그리고 지구는 방사선 방호복을 입지 않으면 이동할 수 없는 끝없는 황량한 황야로 변할 것입니다. 물론 이 경우 어떤 생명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호킹 복사라고 하는 현상이 있는데요. 어떠한 블랙홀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에너지와 질량을 소비하여 가상 입자쌍을 만들어 증발합니다. 이건 아주 완만한 프로세스입니다. 항성질량 블랙홀의 경우 제로가 수십 개나 수백 개가 붙을 정도의 끝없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달과 같은 질량의 블랙홀이라면 불과 수십억 년, 수조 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이론상 블랙홀의 질량이 작을수록 앞서 말씀드린 입자의 발생이 활발해질 텐데요. 그 입자는 우리에게 또 다른 문제를 일으킵니다. 입자가 비가 되어 지구에 끊임없이 쏟아지면서 자기장에 혼란이 생기고 방사선 버스트가 차례로 일어납니다. 그런 달은 마지막엔 폭발해서 일생을 마칩니다. 물론 그때까지 다른 블랙홀에 삼켜지지 않았다면 말이죠. 또 우주에는 소형 블랙홀이 매우 많이 존재한다는 설이 있으며 이는 수수께끼의 암흑물질 역할을 담당하는 후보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블랙홀들은 공간과 이를 충족하는 물질이 일정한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빅뱅 직후에 출현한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이 가설이 맞다면 이론상으로는 지구가 실제로 그러한 위성을 가질 수 있는 상황도 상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것이 있는데요. 이런 위성이 태양계 내에 그 자리에서 태어날 가능성은 낮습니다. 그런 경우 블랙홀은 가스와 먼지구름 단계에서 물질을 모두 삼키고 성장해서 정상적인 항성질량 블랙홀이 될 것입니다. 다만 이미 완성된 항성계 어딘가 멀리서 날아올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확실히 지금까지 외계 행성에서 비슷한 현상이 관측된 적은 한 번도 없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벤트가 일어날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채널 구독이 아직이신 분들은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에게 가장 큰 힘과 원동력이 되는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동안 작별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